네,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제71차 원내대책회의를 갖겠습니다. 오늘 원내대책회의는 아신 것처럼 추미애 당대표께서 중국 출장에 가신 관계로 최고위가 열리지 않고 또 예산과 관련해서 막바지 지금 협상 중에 있기 때문에 또 본회의를 오늘 앞두고 있어서 원내대책회의로 대신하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우원식 원내대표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서민과 민생을 살릴 수 있는 시간, 국민 약속 시계가 38시간 57분 46초가 남았습니다. 어제 밤늦게까지 여야가 예산안 협상 타결을 위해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저와 김태년 정책위 의장이 서민과 민생을 살리는 일자리 예산을 비롯한 사람 예산에 대해 최대한 여야 합의를 이끌어내고자 협상에 임했습니다. 그러나 야당은 현장 공무원 충원, 최저임금 등 정부의 핵심 정책에 반대 입장을 여전히 이어가면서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국민은 민생을 살리고 일자리를 달라며 새 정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불공정, 불평등 없는 사람 중심 경제로 살맛 나는 세상을 보여달라며 새 정부에 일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국민들이 만들어준 문재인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 국정운영 철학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예산과 법으로 반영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꽉 막혀 있습니다. 이번 예산은 과거 이명박근혜 정부의 예산과는 다른 예산입니다. 그래서 사람 중심 예산이 낯설 수는 있습니다만 문재인 정부가 민생을 살리고자 하는 정신을 담고 있는 예산입니다. 부디 문재인 정부가 일할 수 있도록 야당의 합리적이고 전향적인 자세를 요청드립니다. 여당은 호남 KTX 예산 공동 합의도 이루어냈고 북한의 도발 등의 안보 상황에 따라 남북협력기금 예산도 조정했습니다. 정부 여당이 예산안을 합리적 범위 내에서 조정하고 야당의 주장을 충분히 반영하며 정부 여당이 준비한 좋은 정책, 착한 예산에 대해 협조 요청을 하는 진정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상 야당의 쟁점 사안은 모두 지난 대선의 공통 공약이며 국민에게 약속한 민생정책 실현 예산임에도 가로막혀 있다는 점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복지와 일자리 예산인 기초연금 5만 원 이상, 경찰, 소방공무원 등 공공부문 일자리 충원은 자유한국당 대선 공약집에도 모두 있는 것입니다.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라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저임금 후속 대책인 일자리 안정자금 편성도 법적 근거, 과다한 예산을 들어 반대하고 있는데 최저임금 인상으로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부담을 걱정하면서 그분들을 지원하자는 예산을 깎자고 하는 것은 오로지 정권 흠집내기 목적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경제와 안보 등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예산 처리가 늦어질수록 국회가 국가 정책과 예산의 불확실성까지 가중시키는 것으로 국민 불안을 더욱 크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제 마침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상을 발표하면서 천문학적인 가계부채 해결에 더욱 악영향을 주지 않을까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국민을 안심시키는 민생 예산 처리가 절박한 상황입니다. 지금 민생 시계가 39시간 남짓 남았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로 예정되었던 내년도 예산안 본회의 자동 부의 시점도 내일 정오로 연기하였습니다. 최대한 여야 합의로 내년도 예산을 처리하고자 하는 의지입니다. 2014년 이후로 예산안 처리 법정 시한을 지켜왔습니다. 20대 국회가 국회 선진화법 적용 이후 최초로 법정 시한을 넘기는 불명예를 안지 않도록 야당의 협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같은 하늘 아래 같은 국민을 섬기고 같은 하늘 아래 같은 국민을 섬기고 있는 여당과 야당 사이에 민생 시계의 시차가 크지 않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김태년 정책위 의장 등 여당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심정으로 협상에 임하겠습니다. 반드시 여야 합의를 이끌어낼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김태년 정책위 의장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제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아시다시피 1.25%에서 1.50%로 인상이 됐습니다. 이번 인상은 미국 연준의 정책금리 인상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서 우리 경제의 불확실성을 줄이기 위한 조치로 평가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수출을 중심으로 호전되고 있는 상황을 반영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아직 내수와 고용이 탄탄한 성장세를 나타내는 것은 아니므로 금리 인상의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한 적극적인 정책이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8.2 부동산 대책, 가계부채 종합대책 등을 통해 금리 인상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며 가계부채 리스크 해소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장기 소액 연체자 지원 대책, 법정 최고금리 인하 등 서민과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다양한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당과 정부는 금리 인상 시기에 한계 가구와 한계 기업, 영세 자영업자 등 취약계층이 위기에 처하지 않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정부는 그동안 발표했던 대책들이 차질 없이 시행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금융시장에서는 기준금리 인상을 예상하고 이미 금리를 올려둔 상황이므로 금융당국은 금융회사들이 대출금리를 과도하게 인상하지 않도록 면밀하게 관리해 주기를 당부합니다. 한편 기준금리 인상은 최근 지속되고 있는 원화 강세와 맞물려 수출 중소기업이 환율 대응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부는 중소기업이 환 리스크 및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지 않는지 시장 상황을 관심을 갖고 잘 살펴보길 바랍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앞으로도 금리 인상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예의주시하며 지속적으로 대책을 강구하고 시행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의 충격에 대응하기 위해서라도 내년도 예산안, 민생 예산의 통과가 시급합니다. 야당들도 당리 당략을 넘어 우리 경제의 견실한 성장과 취약계층 보호를 위해 적극적인 협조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어제 중소기업 벤처부의 출범식이 있었습니다. 출범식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은 중소기업을 우리 경제의 중심에 두고 대기업의 갑질과 불공정 거래로부터 중소기업을 지켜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정부는 중소벤처기업 중심의 새로운 경제 구조를 만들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역량 강화 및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회에서는 중소기업 소상공인을 지원하기 위한 내년도 예산안 처리가 꽉 막혀 있습니다. 국회법이 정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예산안 심사 기일조차 넘기게 되었습니다. 국민들께 더욱 송구할 따름입니다. 예산안 심사가 지연되고 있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영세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일자리 안정자금에 대한 야당들의 반대가 거세기 때문입니다. 이 밖에도 아동수당, 기초연금, 건강보험 재정, 누리과정 등 또 공무원 충원 등 중요한 민생 예산들이 야당들로부터 발목이 잡혀 있습니다. 2018년도 예산안은 민생 안정과 일자리 창출, 4차 산업혁명을 비롯한 미래 성장산업 육성을 위해 꼭 필요한 예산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예산안 처리 시한인 12월 2일까지 본회의에서 정상적으로 처리될 수 있도록 끝까지 협상하고 또 될 때까지 설득해서 꼭 시한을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두 분의 말씀처럼 예산 심사가 마치 여야 간의 똑같은 선상에서 의원 숫자를 가지고 뭐 줄다름하는 방식이 돼서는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50을 중간에 놓고 뭐 100과 0의 그런 힘겨루기는 결코 돼서는 안 됩니다. 집권한 세력의 국정 철학과 정책 기조가 숫자에 반영된 만큼 기본적으로 야당은 이런 부분을 존중하고 그럼에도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합리적 수준에서 제기하는 것이 예산 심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과정은 그렇게 돌아가지 않다는 거고 저희로서는 그런 부분을 심히 좀 우려를 갖고 있습니다. 부디 국민들의 여망을 받들어서 정말 어렵게 새로 출발한 정부의 첫 해 예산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게끔 우리로서는 바람하지 않으면서 오늘
잠깐 여기 제 그 발언 중에 부처 이름을 잘못 이야기해서 수정하겠습니다. 중소기업, 중소벤처기업부입니다.
예.
제가 오늘 또 중소기업 벤처부로 했는데 중소벤처기업부입니다.
예, 바로 잡겠습니다. 우리 윤후덕 예결위 간사님. 예.
자, 어제 예결위 간사 윤후덕입니다. 어제 야당의 간사님들하고 세 분이서 소소회의를 오후에 가졌었습니다. 어제는 여야 공통 정책 사안에 대한 증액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농업 예산에 대해서는 좀 더 증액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기본적인 합의를 봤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경로당 지원에 대해서는 냉난방비하고 양곡지원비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합의를 봤습니다. 거기에 냉온 정수기나 청소도우미에 관해서는 아직은 좀 보류했는데 더 논의하기로 그렇게 의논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후 공공임대주택 개보수에 대해서 최소 300억 이상 증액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소상공인 지원에 대해서 좀 더 재원을 확보하기로 그렇게 의논을 하고 합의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역에 가면 생활체육 지도자가 있습니다. 그 생활체육 지도자 처우 개선을 위해서도 일정 금액을 증액하기로 합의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북한 병사 귀순한 과정에서 광역 응급의료센터에 대한 지원 문제가 언론에 많이 보도됐습니다. 이 부분도 상당 금액을 좀 지원하는 것으로 그렇게 합의를 봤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포항에서 지진이 났죠. 그 지진 관련 예산을 좀 더 확보해서 2018년 예산에 증액하기로 그렇게 합의를 봤습니다. 그리고 국방 예산 관련해서는 여야 3당 공의 1,000억 이상 증액을 해서 국방 예산이 2017년 예산 대비 총지출 증가율 7.1%까지는 예산을 확보하는 것으로 그렇게 합의를 봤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는 정부에서 더 세심하게 준비를 하기로 했고, 이 증액 관련은 정부의 동의 없이는 안 되기 때문에 여야 간에 3당 간에 합의가 됐다고 그래서 증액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세심하게 계산해서 어려운 부분에 증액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